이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소개된 내용이 있어요. 이기재 목사님이라는 분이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쯤에 이 철거민촌에다가 교회를 개척합니다. 뭐 개척했으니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시간도 빠듯하고 물질도 빠듯해가지고 이 자녀들을 잘 돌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늘 이 목사님은 이 자녀들에게 잘 해주지 못하는 것이 늘 미안함, 그런 것이 짐으로 있었습니다. 근데 한참 세월이 지나고 그분 자녀들도 이제 다 성장을 해서 어른이 되고 자녀들을 키우는 그런 자녀들이 됐는데, 어느 날 이 자녀들이 딸 둘이 이 목사님에게 선물을 드렸어요. 생일 선물. 생일 선물이 뭐냐? 백 가지 감사. 그러니까 두 딸이 각각 오십 개씩 써서 아버지한테 생일 선물을 드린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하면, 아빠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이 날 감사, 저를 낳아주신 것 감사. 세 번째, 제가 여기 좀 울컥했는데, 다른 신이 아닌 예수 믿고 목사가 되신 것 감사. 네 번째, 엄마를 선택해서 결혼하신 것 감사. 존경하는 목사님으로 명예롭게 은퇴하신 것 감사. 달동네에서 개척교회를 시작하셔서 가난에도 처해보게 하셔서 작은 것에 감사하고 감동하는 아이로 자라게 하신 것 감사. 그리고 쭉 내려가게 되어지면 이런 감사도 있더라고요. 영적인 자산인 정직과 감사에 대한 설교를 어릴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은 덕분에 인생의 어려운 순간들을 잘 넘기게 하신 것 감사. 제가 이 분의 감사 내용을 쭉 읽으면서, 야, 이 교육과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되는구나. 계속해서 반복해야 되는구나. 그래야 예, 그분이 잘 성장하고 또 성숙해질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우리가 지금 이제 감사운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감사운동을 한번 우리 다 같이 감사운동 합시다라고 끝내버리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교회에서는 자꾸 이 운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어쨌든 간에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설교도 제가 오늘 또 감사 설교를 할 건데, 이 설교도 이 감사 설교를 자꾸 하다 보면, 아, 또 감사 설교이시네, 감사하면 되지 뭐 이렇게 그냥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분의 감사 내용을 들으면서 제가 용기를 얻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못이 박히도록 감사란 말을 계속 해야만이 불평과 불만에 익숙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감사로 익숙해지는 삶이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번 감사운동을 통해서 여러분 삶이 감사로 익숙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가 익숙해졌으면 좋겠어요. 지난 금요일 날 강영일 목사님이 소개했던 빅터 프랭클이라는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한 인간에서 모든 것을 빼앗아갈 수 있지만 한 가지 자유는 빼앗아갈 수 없다. 그게 뭐냐? 그것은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삶에 대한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감옥에 있으니까 다 뺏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나 감옥에서 수용소 생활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 감옥 안에서 어떤 삶의 태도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자유는 감옥에 있는 사람들일지라도 빼앗을 수 없고 뺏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실제로 금요일에도 들었지만 자기는 모든 사람이 다 죽을 것이다. 죽을 것이다. 그래서 죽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삶의 현장일지라도 그는 유리 조각을 주워다가 일부러 면도를 하죠. 면도를, 나는 살아날 거야. 나는 여기서 반드시 살아날 거야. 그렇게 삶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또 죽지 않는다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거기에서 살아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는 거기서 살아나죠. 여러분, 사람들은 보통 감사할 때 결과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그러나 우리는 이 태도에서부터 감사를 뺏기지 않게 되어지면 내게 주어진 환경이 좋지 않을지라도 그 속에서 감사할 수 있고, 있고 그리고 더 큰 감사를 할 수 있는 축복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 하나 해볼까요? 감사는 언제 해야 할까요? 감사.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감사해야 되나요? 아니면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도 감사해야 되나요? 둘 다 맞죠? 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감사하는 거 당연합니다. 그러나 내 상황이 별로 안 좋을지라도 그 속에서 감사하게 되어지면 더 깊은 감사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울 때 감사했던 사람이 수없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당신이 성경을 찾아보십시오라고 말해 본다면 저는 이 다니엘을 찾고 싶어요. 여러분, 다니엘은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죠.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다니엘의 인생과 떼놓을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 그는 포로 인생이라는 거예요. 포로 시대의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는 아무런 잘못 없이 나라가 기울어지고 기울어진 가운데 그는 그만 불행하게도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되어지고 모든 꿈을 하루아침에 다 내려놓고 포로 생활을 해야 하는 그런 삶이 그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거기서 이름도 뺏기는 그런 수모를 당하잖아요. 우리 다니엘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을 뭘로 바꿨습니까? 벨드사살로 바꿨어요. 다니엘의 원래 이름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벨드사살은 벨이여 나의 생명을 보호하소서 그런 뜻입니다. 이 벨이 바벨론 신이잖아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하나님의 통치를 믿고 살아왔던 이 다니엘이 하루아침에 이름을 뺏겨서 저 이상한 나라의 이상한 잡종 신을 쫓아가게 되는 그런 수모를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 대부분의 그 학자들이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을 나이가 십 대 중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대죠. 청소년기. 여러분, 십 대는요, 이게 쉽게 받아들인 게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잘못 없는데 내가 억울하게 당하는 것을 굉장히 굉장히 억울해요. 안타까워하고, 그래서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남의 잘못 때문에 이렇게 잘못된 것을 오면 많은 사람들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그의 인생을 돌아보면 언제 어디서 한 번이라도 원망했다 그런 말이 없어요. 오히려 어른 세대들이 하나님을 배교해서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좀 똑똑했다고 해서 나라가 이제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 뿐이에요. 어제 그저께죠. 철야 마치고 집에 가는데 이 방송에서 찬양이 하나 나와 있어요. 찬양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근데 자, 가사가 그렇게 되죠. 이, 이 찬양을 듣다가 제가 그 가사에 감동을 받아가지고 온몸에 제가 전율이 왔는데요. 이 가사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그 다음에 내 모든 것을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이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백성을 돌아가게, 돌아오게 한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다 주고 내 백성을 주께 돌아오게 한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내게 주어 내어주더라도 나 그들을 얻으리라는 가사가 내게로 실제로 다가오면서 얼마나 큰 전율이 왔는지 몰라요.
그리고 이 토요일 아침에 교회를 오는데 이 방송에서 어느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참 공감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이 교회마다 이 다음 세대를 다 걱정하죠. 우리도 걱정하는데 이 다음 세대를 노력을 많이 하기 위해서 참 애씁니다. 노력하고 애쓰는데, 그런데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이분 얘기가. 그것은 다음 세대를 바로 세우고 다음 세대들에게 잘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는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어른 세대가 여호와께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른 세대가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신앙의 모습으로 서 있어야만이 그것을 선한 영향을 다음 세대에게 줄 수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참 제가 공감했습니다. 저는요, 지금 코로나가 장기화되고 있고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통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볼까, 어떻게 바라볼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에서 무엇을 말씀하실까라는 것에 대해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요. 저는요, 한 가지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졌던 관계를 회복시켰던 하나님께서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듯이 주님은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잘못을 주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렸던 것을 다 회개하고 탕자가 돌아갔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이 이 시대, 이 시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강력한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로 뭐냐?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 첫 번째가 뭐냐? 예배입니다. 다윗, 야곱이 엄청난 고난과 박해를 당하고 그때 처했던 첫 번째 행동이 뭐였습니까? 베델로 올라갔잖아요. 그게 예배 아니었습니까? 오늘 이 시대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어른들이 정말로 우리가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고 예배를 더 사모하고 온전한 예배, 예배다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 이 영향을 우리 다음 세대들이 받게 되어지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 때문에 예배를 더 사랑하고 참된 예배자로 세움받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의 젊은이들은 다니엘과 같지 않아요. 어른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피해를 볼 때 괜찮아, 괜찮아하진 않고요. 나는 잘못이 하나도 없는데 내가 지금 이런 피해를 봐라고 원망하고 불평한 세대가 이 다음 세대예요. 맞습니다. 그런 시점에 우리가 다니엘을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다니엘의 일생을 두 가지 단어로 요약하면 무엇일까? 두 가지는 그겁니다. 다니엘 일생을 두 가지 단어로 요약해봐라. 두 가지 단어인데 첫째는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감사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얼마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우리 십 절 말씀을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 한번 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지금 다니엘이 새로운 나라의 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그 총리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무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을 올가미에 묶기 위해서 이상한 법을 제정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앞에 두 가지 선택이 놓이게 된 거예요. 하나는 하나님을 배신해서 목숨을 부지하거나, 또 하나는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사자의 밥이 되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사자의 밥이 되기로 선택합니다. 여러분, 다시 말해서 죽음을 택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더 기가 막힌 것은 아무것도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그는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피터 프랭클의 이야기가 이 다니엘에게 한 이야기 같아요. 사람에게 다 뺏겼을지라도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 삶의, 삶에 대한 선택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로 내가 뺏길 수 없다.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이처럼 현실의 상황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했던 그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 교회가 이 다니엘이 믿었던 신뢰와 다니엘이 감사했던 이 감사를 배우고 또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다니엘을 통해서 감사에 관련 몇 가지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되어지는데, 첫 번째 진리가 그것입니다. 감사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감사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여러분, 다니엘의 상황을 현명을 가지고 찾아보아도 아무리 찾아봐도 감사거리가 없어요. 오히려 그는 불안과 두려움과 그리고 원망이 가득 찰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기한 사람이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언제 자기가 죽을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있었던 삶이었습니다. 어디를 보아도 희망이 보이지 않았잖아요. 우리나라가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압제당하면서 있었죠. 그 배경을 가지고 만든 영화나 드라마 보면 똑같이 그런 하나의 주제가 있어요. 거기 나와 있는 주인공이라든가 거기 나와 있는 이제 출연자들의 하는 한 가지 공통된 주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일제에 박해 있으면서 있는 이들의 마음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다는 거예요.
희망이 없다. 나라 뺏겼지, 자유 뺏겼지, 집 뺏겼지, 뭐 뺏겼지, 희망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전쟁을 빌미로 다 집안 살림 뺏기고 그 다음에 전쟁의 포로로 잡혀가고 전쟁에 나가서 죽고 젊은이들 죽고 하니까 희망이 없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다니엘의 상황이 똑같습니다. 다니엘도 지금 다 뺏겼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그가 감사했다, 감사했다. 어떻게 해서 감사했을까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불안한 상황에서 오히려 그는 감사를 선택했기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다니엘은 감사할 수 있는 결과가 있어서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서 그가 감사하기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렇게 못될지라도 그는 감사를 선택하기로 마음을 먹고 그의 태도를 가지고 그가 감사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진리가 있는 겁니다. 혹시 아는지 모르겠지만 이 불평 없는 세상 만들기라는 단체가 있어요. 한건수 씨가 대표인데 참 재미있는 대, 대표 아, 단체 이름인데요. 이 단체가 한동안 유행시킨 운동이 있는데 이십일 일 동안 오른쪽에다가 또는 왼쪽에다가 보라색 밴드를 끼고 불평하지 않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일 동안 이 밴드 끼고 한 번도 이십일 일 동안 불평하지 않으면 밴드를 풀어놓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살아가다가 어쩔 수 없이 불평하게 되어지면 다시 밴드를 옮기고 다시 왼쪽에다 끼고서 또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운동이 이제 한참 이제 유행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요, 그 운동이 생각이 나고 또 자료를 보다가 생각이 났는데 우리 교회도 한번 그거 해봤으면 어떻겠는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감사든 불평이든 그것은 우리에게 이 동일한 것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것에 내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거는 나의 자유죠. 감사를 선택하든 불평을 선택하든 그것은 자유지만 결과는 판약이 다릅니다. 감사를 선택하게 되어지면 행복을 가져오게 되어지면 불행을, 아, 불평을 선택하게 되어지면 불행을 초래하죠. 우리의 선택 여부에 따라서 삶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 한건수 대표가 한번 칼럼을 가지고 설명했는데 재미있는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은 콜라입니까? 물입니까? 여러분, 자녀의 성적표를 이제 쭉 가지고 예를 들었더라. 자녀 성적표를 이제 부모에게 보였어요. 근데 성적표 내용이 어땠습니까? 수, 수, 우, 미, 양, 우. 다시요. 수, 수, 우, 미, 양, 우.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이 계신데 부모님이 여러분이라면 자녀의 성적표를 보고 거기서 뭐가 눈에 띌까요? 수, 수, 우, 비, 양, 우. 뭐가 눈에 띕니까? 모든 분들이 양일 거예요.
이 콜라에 콜라냐 물이나 했을 때 콜라는 어떻습니까? 막 흔들면 그 안에 기포가 차가지고 따면은 팍 터져가지고 사람 도망가잖아요. 도망가는 거지. 이 콜라 안에 있는 콜라 안에 기포가 가득 찬 심정이 바로 일반 부모의 마음을 그대로 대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 아이가 가져온 성적표를 보고 다른 것보다는 다른 거 하나도 안 보여요. 오직 뭐만 보이는 거예요? 양만 보여서 막 콜라가 뚜껑이 확 열려가지고 터진 것처럼 막 부모가 그때 자녀에게 쏘아붙이죠. 이게 뭐냐고. 조금만 더 열심히 했으면 다 우 아니냐. 또 이게 너 과외한 거 뭐냐고 하면서 아이를 막 윽박지릅니다. 그러면 거기에 비해서 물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물 막 흔들었다고 해서 이 딸 때 도망가는 분은 있어요? 아무도 없잖아요. 물은 조용합니다. 오히려 그 물이 사람들에게 갈증을 해결해 주잖아요. 이 돌발한 상황에 이 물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그 문제에 집중합니다. 잘한 것에 집중한다는 것이죠. 문제 중에 잘한 것에 집중하는데 수수우미양, 수수우우, 미양, 우에서 이분은 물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뭐가 보일까요? 수나 우가 보이는 거예요. 자, 잘했다. 왜 이렇게 잘했냐? 어떻게 해서 수, 우 나왔어? 이제 그 이야기를 물어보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다고 물어보면 그 아이는 어떤 생각을 되냐? 아, 내가 어쩌다가 양이 나왔지? 스스로 양이 나온 것을 스스로 분석하며 새롭게 도전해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콜라의 반응을 보이나요? 아니면 어떤 외부의 자극에 대해서 콜라의 반응을 보입니까? 아니면 물의 반응을 보입니까? 우리가 많은 상황에 이 기포가 가득 찬 콜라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두려운 존재가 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콜라 같은 말과 행동을 뭐라고 하느냐? 불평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많은 말은 물과 같은 반응을 이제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물을 감사라고 표현하는데, 이 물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이의 성적표에 관심보다도 아이 존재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고 그 존재가 잘한 것에 대해서 칭찬한 거죠. 그리고 이 칼럼을 쓴 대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결국 우리는 선택이 두 가지 길이 있는데, 하나는 감사의 선택이 있고 또 불평의 선택의 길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은 개인의 자유지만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선택은 감사인데 감사와 불평의 중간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은 불평을 선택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감사를 선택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처럼 환경을 탓하면서 불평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장에서 수없이 많은 것을 보면서 감사를 선택하는 그런 삶의 태도로 여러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감사는 훈련이다는 거예요. 저를 한번 따라서 감사는 훈련이다.
훈련이다.
여러분, 다니엘하면 생각나는 숫자가 있죠. 다니엘하면 뭡니까? 이십일 일이죠. 이십일 일. 이십일 일, 다니엘이 이십일 일 동안 금식하고 이십일 일째 이제 응답받다 해서 이십일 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다니엘, 아, 이십 일 다니엘 기도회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까 얘기했던 이 그 불평 없는 세상 만들기 단체도 이 불평 없는 만들기를 며칠 동안 하겠냐면 이십일 일 동안 하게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실수하면 다시 바꿔서 이쪽에서 시작하게 하고. 여러분, 왜 이십일 일 생각했냐? 이십 일 동안 진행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된대요. 우리 교회도 지금 이제 감사로 산다가 이십일 일째잖아요. 이십일 일 동안 하는데 이번 주가 이 주 지났고 이제 삼 주째 이십일 일 들어가는데, 어떻게 보면요, 감사가 습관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하고 그만큼 훈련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자연스럽게 감사를 쓸 때도 있지만, 여러분 지금 오늘 아, 며칠째입니까? 십, 십사 일째죠. 열세 개, 열네 개 쓸 때 지금 어려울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금방금방 생각나는 분도 있겠지만 이게 열네 개 쓴다는 건 쉽지가 않아요. 이제 내일 열다섯 개, 제가요 이십일 일 동안 쓰면 모두 몇 개인가 해봤어요. 감사가 모두 몇 개인가 전혀 새로운 것만 쓰면 제가 이렇게 계산해봤더니 몇 개일 것 같습니까? 이백삼십? 예? 그렇죠. 와, 해보셨어요? 제가 얼마나 될까 생각하면 이백삼십일 개더라고요. 여러분, 매일매일 이게 스무 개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습관이 된 사람은요 잘 될 수 있지만 안 된 사람은요 뽑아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다 뭡니까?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훈련이죠. 여러분, 시편 오십 편, 오십 편에 보면 다윗이 너무 멋있는 고백을 해요. 오십칠 편 칠 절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이 나 가사이기도 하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가사를 읽으면서 무슨 느낌 듭니까? 아, 이 다윗이 지금 엄청난 갈등을 하다가 갈등하다가 결국은 마음을 확정했구나라고 생각이 들죠. 그렇습니다. 사실 그 앞에 일 절부터 쭉 보게 되어지면요, 원수 생각하면 막 화가 나는 거예요. 억울해서 화가 나서 막 그들을 막 징계하듯이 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또 다시 이제 하나님 생각하면 회복되어져서 감사하다가 또 다시 또 다시 왔다 갔다 계속, 계속해서 그것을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하고 있는데, 그리고 칠 절에 마음을 다하여 내 마음을 다하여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고는요, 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구 절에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주여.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내가 만민 중에 감사하며, 이게 쉬운 고백이 아니죠. 연단을 거쳐서 수많은 갈등을 거쳐서 드디어 감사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 성도의 삶이 항상 고통도 없고 불만도 없고 불평도 없고 아픔도 없이 늘 평안과 늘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때로는 아픔이 다가오고 때로는 정말 가지 말할 광야에 걷기도 하고 때로는 내 삶의 현장에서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현장이 다가올지라도 여러분 그 속에서 나를 하나님께서 훈련의 과정으로 집어넣거나 생각하시고 그것을 훈련으로 받아들이고 결국에는 다윗이 내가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감사가 여러분의 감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감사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해볼까? 감사는 기적을 일으킨다.
기적을 일으킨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윗은 감사거리가 없었습니다. 감사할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사 안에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함께, 그리고 자기 민족을 구원해 줄 것과 함께, 그리고 자기의 미래에 대해서 행하실 것을 미리 보면서 감사했다고 합니다. 지금 환경에 대해서는 별 볼 일 없고 불평거리지만 그러나 미래를 생각하며 자기와 자기 민족을 향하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미리 보면서 그는 감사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것이 없는 현장이지만 우리가 미리 보면서 감사할 때 그 감사가 곧 기적을 일으킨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인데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무엇으로 알아야 되겠습니까? 감사함으로. 이 감사라는 것은 결과에 대해 감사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감사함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 믿습니다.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믿고 그 믿고 미리 지금 감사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칠 절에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리하면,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그리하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또한 미리 보면서 감사할 때 그것이 결국은 감사의 기적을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아니, 다니엘이 사자굴에 집어넣었지만 결국 살아나지요. 그리고 반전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 볼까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시작. 왕이 말하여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참소전자들의 결국은 사자의 밥이 되고 말았어요. 다윗은 살아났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그는 감당해내는 자로서 이제 우뚝 서게 되어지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감사는 능력입니다. 감사는 기적을 일으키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외쳐봅시다. 감사는 기적을 일으킨다.
기적을 일으킨다.
할렐루야.
한 예를 들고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이 대림대학 총장이었던 제갈 정룡 박사님이 이 감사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주장을 했는데, 사람에게는 이 감사 유전자가 있다는 거예요. 씨디 삼십팔 이게 있는데, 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감사를 잘하는 사람에게 있는데, 이게 줄기세포의 재생에 관여해가지고 관여하는 유전자래요. 그래서 감사를 잘하는, 잘하면 세포를 재생해서 노화를 방지하고 젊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실래요? 젊어지고 싶으세요? 늙어지고 싶으세요? 젊어지고 싶다면 감사를 선택하십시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다윗을, 다윗의 감사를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지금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불평을 선택할 것이냐, 감사를 선택할 것이냐라는 선택이 있을 때, 여러분 두 가지 길에서 우리는 주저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믿으며 여러분 감사를 선택해 그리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로 살아내는 귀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